자, 오늘 알아볼 사이트는 웃긴 대학입니다. 대학은 대학인데 웃긴 대학이라니 도대체 뭐하는 학교지? 이런 의구심이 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도대체 뭐하는 대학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웃긴 대학은 1998년에 개설되었습니다. 사이트명에서 어렴풋이 알 수 있듯이 유머 커뮤니티로 출발했습니다. 때문에 엽기, 유머글이 주로 올라왔었지만 웃대 초창기엔 웃대 특검이라는 정치 게시판도 존재해 정치 관련 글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정치 관련 게시판이다 보니 유저들 간의 논쟁이 끊이질 않았고, 특히 웃대 특검을 운영하던 사무처장이 광우병 소고기 반대 문구가 적힌 티셔츠를 판매하고 대학교 동맹 휴업 등의 이유로 독단적으로 사이트를 12시간 폐쇄했으며 현 정부를 비판하는 문구를 웃대 메인에 노출시켜 보수 성향의 유저와 갈등이 있었습니다. 이런 여러가지 사건 사고를 계기로 현재 웃대 특검 게시판은 폐쇄되었습니다. 또한 웃대 특검에서 파생된 웃대 광장 게시판도 연달아 폐쇄되면서 웃대에서 정치 관련 글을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여러가지 사건 사고를 계기로 현재 웃대는 정치 관련 글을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웃대는 순수 유머 사이트의 성격이 더 강화되었고 유머, 이슈, 시사, 고민상담 같은 글이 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커뮤니티를 하고 싶은데 정치색이 없는 커뮤니티를 하고 싶은 사람들이 주로 웃대를 이용합니다. 하지만 웃대의 메리트는 단순히 정치색이 없는 커뮤니티라는 점이 아닙니다. 웃대의 가장 큰 메리트는 정신나간 드립력에서 비롯됩니다. 웃대를 하다보면 이 새끼는 뇌구조가 어떻게 된 걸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상을 초월하는 드립을 볼 수 있는데 그 기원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네이버가 지식인을 도입하면서 크게 성장했다면 웃대는 지식킨? K 지식킨을 도입하면서 크게 성장했습니다. 아니 그런데 지식인은 지식, 안, 지식인, 사람으로 해석될 수도 있는데 지식킨은 대체 뭐지?
In.
싶은 사람이 있을 겁니다. 아직 10대거나 초창기 인터넷 문화를 잘 모르는 분들이라면 지식 KIN을 지식킨이라고 읽을 수 있는데 놀랍게도 지식질이라고 읽습니다. 왜냐하면 KIN을 뒤집으면 질! 이라는 한글과 비슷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비슷한 자매품으론 호기가 있습니다. 자, 이제 지식질이 지식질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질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인지만 알면 지식질 게시판이 어떤 게시판인지 알 수 있습니다. 질이라는 용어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엿 혹은 응수고와 비슷한 맥락으로 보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상대방을 가볍게 무시하면서 조롱할 때 쓸 수 있는 적절한 용어입니다. 이제 지식질이 어떤 게시판인지 대충 상상이 될 겁니다. 예를 들어 정상적인 지식인의 질문과 답변을 살펴보면 감기가 걸렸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질문을 한다면 보통 가까운 병원에 들리거나 약국에서 약을 처방받으세요 라며 질문자의 고민을 해결해 줍니다. 하지만 지식질의 질문과 답변의 형태를 살펴보면 감기가 걸렸는데 <coughs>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질문을 한다면 되감기에 걸리면 감기 걸리기 전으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요? 라는 다소 황당하고 정신나간 답변을 하는 게 특징입니다. 어쨌든 지식질 게시판이 생기고 난 뒤 기발한 질문에 수준 높은 드립으로 받아치는 환상적인 티키타카가 이루어지면서 지식질 게시판이 흥행하게 되고 여러 정신나간 드립들이 캡처본으로 타 커뮤니티에 수출되면서 웃대는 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지식질 게시판 운영자와 유저들 간의 마찰, 억지스러운 질문과 답변, 무엇보다 웃긴 자료에 베스트 답글 기능이 추가되며 지식질 게시판은 서서히 죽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지식질 게시판이 쇠퇴기에 접어들었다고 해서 웃대 특유의 드립이 죽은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식질 게시판의 네임드들이 웃긴 자료 게시판에 답글 베스트를 노리게 되면서 드립 수준이 더 올라가게 됩니다. 그도 그럴 게 지식질의 드립의 형태를 보면 단순 질문글에 드립을 쳐야 하는 1차원적인 구조인데 웃긴 자료의 게시물은 시사, 이슈, 유머, 감동, 고민상담 등등 게시물의 스펙트럼이 넓기 때문에 드립의 종류도 다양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게시물에 드립을 쳐서 답글 베스트에 가보려는 드리퍼들이 많아지면서 게시물보다 댓글이 인기 많아지는 주객전도 현상이 일어나고 추천수가 많은 답글만 모은 주간 답글 베스트라는 게시물도 생겨나게 됩니다. 현재 웃대는 네임드의 빌런화, 과도한 친목질, 운영자의 독단적인 운영 등등 여러 사건 사고를 거쳐 사이트 이용자가 반 이상 빠지며 크게 휘청거렸지만 그럼에도 웃대의 드립 정신은 남아있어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여전히 정신 나간 드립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웃긴 대학의 학생들은 어떨까요? 드립 잘 치고 친목질하다 망하고 와, 이거 놀 줄 아는 놈들인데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놀랍게도 웃대는 모솔 찐따 집단입니다. 언제부터 웃대가 모솔 찐따들의 집합소가 되었는지 정확한 시기는 알 수 없지만 이 찐따 컨셉은 오래전부터 내려져온 전통입니다. 제 추측으로는 솔로부대라는 드립이 유행할 때 너도 나도 서로 계급장을 자랑하며 찐따력에 드러나기 시작했고 간혹 얼굴 인증 대란이 벌어지기도 하면서 망가진 얼굴 대회 같은 병림픽도 유행했는데 이 시기를 거쳐 탄생한 짤, 웃대 6대 천왕짤이 유행하고 타 커뮤에 퍼지면서 이분들의 짤이 웃대 평균 외모로 굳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쨌든 현재도 웃대는 모쏠 찐따의 컨셉을 유지하고 있으며 간혹 잘생긴 남자나 커플이 인증을 할 경우 염장 행위로 반대 폭탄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웃대의 이런 분위기 때문에 잘생기고 인맥 넓은 소위 인싸들도 웃대를 하기 위해 모솔 찐따 컨셉으로 위장하여 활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외모를 뽐내고 싶었던 몇몇 인싸들이 잘생긴 얼굴을 인증하자 숨어있던 수많은 기만자들이 인증을 하기 시작했고, 현재 웃대는 찐따와 기만자들이 적절히 섞인 집단이라는 게 들통났습니다. 때문에 예전 같았으면 반대 폭탄 맞고 사라졌을 연애, 애인 상담 글들이 심심찮게 보이고 있으며, 남녀 게시판 사태로 기존 웃대인들이 대거 탈퇴하며 새롭게 유입된 뉴비들이 뒤섞여 예전과 같은 찐따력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남녀 게시판 사태가 뭔지 궁금한 분들이 있을 텐데 이건 다음에 사건 사고 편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웃대 특유의 문화를 하나 더 소개하자면 작성자 놀리기입니다. 이 문화가 도대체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왜 유행하게 됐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제 내피셜로 추측해보면 웃대 총장 김상유가 그 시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는 남녀 게시판 문제로 아예 언급조차 되고 있지 않지만 과거인 운영자와 유저들 간의 의사소통이 활발했었습니다. 특히 김상유 총장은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도 유저들과의 소통도 활발했기에 많은 웃대인들의 신뢰와 사랑을 받았습니다. 웃대인은 이런 관심과 사랑을 드립으로 표현하게 되는데 김상유 총장의 사각턱을 놀리는 게 유행하며 이응을 미음으로 치환하여 촌장님, 무대 같은 단어가 탄생하고 심지어 김삼유 촌장 관련 글은 이응을 모두 미음으로 바꾸어 쓰는 글도 많았습니다. 이런 문화는 웃대의 유명 네임드들에게도 해당이 됐는데 스트리머와 시청자의 관계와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게임 스트리머가 실수하면 시청자가 그걸 조롱하거나 스트리머의 외모나 특징에 대해 짓궂은 농담을 하는 거와 같은 맥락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런 문화가 웃대 전반에 퍼지면서 굳이 네임드나 운영자가 아니더라도 일반 유저 사이에서도 작성자를 놀리는 문화가 퍼졌고 얼마나 작성자를 참신하게 잘 놀렸냐에 따라서 답글 추천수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웃긴 대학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어떤가요? 대충 어떠한 사이트인지 감이 잡힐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웃대에 대해 한 줄 평을 한다면 찐따 같지만 착해서 좋다 입니다. 비록 여러가지 사건 사고가 있어 좀 날카로워졌지만 여전히 슬픈 일엔 같이 슬퍼해주고 억울한 일엔 분노해주고 커플에게도 분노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다른 커뮤니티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